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사는 사주가 굉장히 강해요. 사주가 잘 타고 나서 부모의 복도 있고 사업을 하고 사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더 큰 복을 받지를 않을까. 안녕하세요. 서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오방신장 장군으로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우리 서산 방울선녀에서 오방신장 장군으로 명패 변경
예. 예. 예, 변경했어요.
이유가 있을까요?
신령님이 명패를 다시 내려주셔서 오방신장 장군으로 이제 명패 벌고 가자 그래서 바꿨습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십칠 세 닭띠 운세입니다.
예. 예, 예.
우리 닭띠분들은 오십칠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이 닭띠분들은 어, 사주가 조금 남달라요. 신의 기운을 갖고 나온 분들이 많다 보니 예지력이 강하고 직성이 강하고, 쉽게 말해서 무속인의 길을 가는 사람도 많지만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어떤 장사를 하든지 간에 내 직성이 강하다.
음,
어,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내가 어느 정도 느낀다.
어,
그리고 그런 사주를 갖고 나왔기 때문에 피눈물 나는 세월을 살아왔다.
음,
예.
어, 그럼 어떻게 보면 좀 촉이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좀 힘들었던 일들이 있었을까요?
많죠. 일부 종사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혹시나 일부 종사를 하신다면 가슴에 멍이 들었을 테고 시, 시컴둥이가 됐을 거예요.
음,
예, 자손들을 보고 참고 사셨을 테고, 인간바람, 금전바람, 인덕도 없고 여러 가지로 진짜 힘들었을 띠들이 이 기유생입니다.
음. 아, 그래서 선생님께서 조금 이제 피눈물 날 정도로 힘들었다.
예, 그렇죠. 예. 허나 이제 을사년에 들어서서 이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조금씩 이제 조상님 전에서도 굽어보시는 게 있고, 본인이 노력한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온 그 보답을 받지 않을까.
오, 보답을 받는다.
예, 예. 하루아침에 뭐 뒤바뀌는 건 아니지만 서서히 서서히 이제 풀어지는 형국이 올 것이에요. 가정이 깨질 부분은 완전히 깨져야 되고, 또 사업이나 영업적으로 이동을 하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 또 올 수전에 좋은 또 새로운 인연법을 만나는 사람도 많을 것이고, 한 사람 각자 사주를 놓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다 놓고 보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다 각자 각자가 틀리지만 그래도 올부터는 지금까지 살아온 날보다는 틀리게 내가 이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지 가는 세월이 되지 않을까.
오, 어, 어떻게 보면 조금 인생의 전환점 같은 시기인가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어, 그럼 이분들이 올해 이제 점점 풀려가는 형국이고 바뀌게 된다 했는데 조금 어떤 부분에서 가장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네, 예. 봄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여름이 지나고 가을엔 더 좋아지고, 내년 수전에도 나쁘지 않고 몇 년 동안은 대운이 드는 분들도 많고 아마 많이 바뀔 거예요.
음, 어,
네.
그럼 어떤 이제 사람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네.
쉽게 말을 해서 내가 지금까지 노력을 해서 남한테 악한 짓 안 하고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아니 됐던 분들 올부터 풀려갑니다. 예, 그리고 아, 지금까지 승승장구하고 힘든 일이 없었다. 그런 분들은 조금 틀릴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지금까지 음, 내가 좋게 다져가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게 틀려질 것 같아요.
음, 이제 사람들이 또 궁금해하는 자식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자식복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이세요?
자식복이 없는 분들도 많아요. 이분들이. 왜냐? 아, 부모복도 없고 어, 형제복도 없고 서방복도 없다 보니 자손복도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자손들은 그냥 열심히 살아서 그냥 자기 자신들만 잘 살아도, 근데 이제 다 똑같지 않잖아요. 오십 대 오십으로 보면 그래도 늦마지 말년으로 갈 때는 자손으로 인해서 꼭 큰 무슨 덕을 받는 것보다는 자기들이 잘 돼서 그냥 걱정을 안 하는 이런 놓이는 부분들이 있을 거야 아마. 예.
아, 어, 맞습니다.
지들 잘 살으면 그게 뭐, 예?
예.
걱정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분들은 자손들이 아마 잘 된다 그래도 뭘 바라는 성격이 별로 없어요.
음,
내가 벌어서 내가 사, 먹고 사는 사주가 굉장히 강해요. 네.
어, 어떻게 보면 정말 말년으로 갈수록 점점 인기가 계속 상승하는.
네. 그리고 사주가 잘 타고 나서 진짜 부모의 복도 있고 사업을 하고 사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어, 더 큰 복을 받지를 않을까. 그래도 이분들은 조상을 너무 나몰라라 하지 말고 살아라. 예? 어, 기운 자체가 틀리다 보니, 예, 그런 분들이 아마 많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이제 선생님께서 늘 말씀해 주신 게 좋은 게 있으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닭띠분들은 어떤 걸 가장 조심해야 될까요?
올 닭띠들은 몸수 걱정이다 잘 챙겨라 그래요. 왜냐하면 고생도 많이 하고 마음으로도 고생을 많이 하다 보니 스트레스로 인해서 화로 인해서 오는 그런 게 있을 것 같고, 나이대가 그래서 몸수를 잘 챙겨라 소리가 나고, 그리고 또 좋은 일 앞에 호사다 말하고 꼭 마가 끼는 형국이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 인간을 조심해라. 돌다리도 두들기고 좋은 일은 분명히 온다마는 그 일 앞에 진짜 좋은 사람이 오기 전에 나쁜 인간이 끼는 사람들이 많겠다. 그걸 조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이거를 조금 보통 사람들은 알아보기가 힘들잖아요.
예. 그렇죠.
그 이런 부분에서는 선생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답을 또 얻을 수 있는 걸까요?
예, 예.
그 외에 이제 조금 더 조심해야 될 부분은 따로 없을까요?
조심해야 될 부분. 예, 지금 우리 대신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얽히고 설켰던 부분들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기유생이 관재로 얽혔던 시비로 얽혔던 얽혔던 부분들은 술술술술 이제 앞으로 가면서 풀어질 거래요. 그러나 아, 올 가는 수전에 몸수 조금 챙기시고, 술을 좋아하는 분들은 음주운전 조심해야 돼요. 예? 그렇게 해야 되고, 어, 주식이라든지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뚝 떨어지는 돈은 크게 안 바라셨으면 좋겠어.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시고 그 안에서 남자 여자 또 나눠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렇죠. 네. 네.
끝으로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남자나 여자나 이분들 들어봤을 때 인간 조심, 뭐 연법으로 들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일적으로나 인간 조심하라 소리가 많이 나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좋은 운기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진짜 이 사람이 진짜 나하고 진짜 좋은 인연의 사업 파트너인지 연구 파트너인지 인간 조심하라 소리가 첫 번째 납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득이 되는 사람인지 안 그러면 흠이 되는 사람인지 요걸 잘 보고 넘어가라, 그 소리가 납니다. 왜냐하면 올 수전에 운기가 바뀌기 때문에 아무리 나라가 이렇다 해도 이분들은 변동, 이동, 가정도 파탄이 나서 새롭게 가시는 분들도 엄청이 많아요. 새로운 연법이 들어오는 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으로 인해서 보고 갈 게 굉장히 많다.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